미국의 16대 대통령인 아브라함 링컨이라는 분은 미국 사람들로부터 가장 존경을 받는 대통령으로 늘 매년마다 역대 대통령에 대한 평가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이렇게 성공을 하기까지는 사실은 그분은 많은 실패를 경험을 했습니다. 사업에도 실패했었고 사랑하던 애인과 결혼을 앞두고 그 애인이 갑자기 병에 들어 세상을 떠나는 아픔도 겪었습니다. 하원 의원 선거에서도 낙선을 했었고 또다시 상원 의원 선거에서도 여러 차례 낙선을 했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도 나갔지만 대통령 선거에서도 사실은 낙선의 고배를 마셨던 분입니다. 이렇게 많은 실패를 했지만 나중에는 미국의 대통령의 자리에 오르고 남북전쟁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더 나아가서 노예를 해방하는 일에 앞장섰던 아주 훌륭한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 이분이 이렇게 많은 실패를 경험했지만 어떻게 그 실패를 극복하고 이겼을까? 굉장히 관심이죠. 우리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 수없이 실패를 경험하고 살기 때문인 겁니다. 많은 분들이 아브라함 링컨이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성경 말씀에서 찾습니다. 그의 고향인 켄터키주의 생가에 가면 그가 읽었던 성경이 지금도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머니로부터 받은 이 성경을 끊임없이 읽고 성경 말씀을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그 많은 실패를 딛고 일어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전시된 성경 속에서 특별히 펼쳐져 있는 성경의 시편 37편 1절에서 4절은 거의 구멍이 날 정도로 얼마나 거기를 그렇게 그걸 읽고 또 읽고 그렇게 사모했는지 성경 구절 거기가 아주 완전히 훼손이 될 정도가 돼 있는데, 여러분 시편 37편 1절부터 4절 말씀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사실은 링컨이 대통령에 오르기까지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도 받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대통령에 당선이 돼서도 야, 저 사람 아버지는 구두 수선공이었는데 내 구두를 고쳤던 사람인데 무슨 대통령이냐, 비아냥거리는 소리, 너무 많은 그런 소리들을 들었지만 거기에 연연하지 않았던 것은 시편 37편 1절부터 4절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들이 뭐라고 해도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하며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삼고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를 기뻐할 때에 반드시 마음의 소원을 이루신다는 이 말씀을 끊임없이 되뇌이며 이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여러분들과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삶이 될 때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의 의지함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5장 1절부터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병도 고침을 받으려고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예수님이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도저히 사람들이 많이 와서 안 될 것 같으니까 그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데 시몬이라는 사람의 배에 올라가지고 배를 육지에서 조금 떼서 그 많은 청중들을 향해 예수님은 배에서 설교를 하셨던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전할 때 다 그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 4절에 보니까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상식적으로 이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 이 게네사렛 호수는 무슨 그물을 크게 치고 배들이 이렇게 다니면서 무슨 저인망 어선이나 이런 것들과는 다르게 그냥 어부들이 투망을 던져서 고기를 잡는 거예요. 이게 던질 때 투망을 던진데 투망이 아래로 깔아앉을 때 빨리 깔아앉아야 고기를 잡잖아요. 깊은 데에다가 던지면 내려가는 순간에 다 도망갈 거 아니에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말은 이건 상식적으로 안 맞는 얘기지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직업이 목수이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바닷가에서 지금까지 어부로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전문성을 얘기하면 당연히 베드로가 더 전문가이지 예수님이 전문가는 아닌 거죠. 그런 의미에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 잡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시몬 베드로가 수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하지만 오늘 성경 5절에 시몬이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를 하였지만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러니까 간밤에 수없이 투망을 던지고 또 던지고 계속 던졌어요. 한 마리 고기도 못 잡은 거예요. 완전히 실패한 거죠. 그물을 싣고 있는 도중이었다가 예수님이 네 배에 좀 오르자 그래가지고 지금 예수님 배에 올라가지고 지금 그 말을 들은 거예요. 내가 밤새껏 그물 던졌지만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딱 던졌는데 여기 6절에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힌 거예요. 도저히 그물이 찢어져서 자기 혼자는 어떻게 감당이 안 되니까 저쪽에 무태에 있는 친구를 손짓해서 와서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배가 왔는데 그거를 끌어올렸더니 두 배에 고기가 가득히 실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아이러니한 것은 8절 말씀인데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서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아니 갑자기 왜 고기 잡혔는데 감사하고 행복하다 그러지 갑자기 예수님 앞에 부복하면서 나는 죄인이라 그랬을까요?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이 베드로라는 이 사람이 선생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려볼게요 했지만 그걸 믿음으로 내린 것 같지가 않아요. 안 믿었어요. 분명히 안 믿었어요. 왜 안 믿었냐? 9절 10절에 보면 나오지요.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놀라고. 이게 얼마나 놀란 일입니까? 생전 처음 경험해 보는 거예요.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것을 예수님이 말씀한 거를 그냥 의지해서 한번 내려보겠다고.
되나 안 되나 그건 믿음을 갖지 않는 거예요. 아유, 되지도 않을 거지만 한번 해보겠다. 그런 식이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던졌는데 엄청난 고기가 잡히는 순간에 그는 전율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선생님이라고 고백했다가 갑자기 8절에 와가지고 이름을 예수님을 바꿔서 불러요. 선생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8절에 보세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서 말합니다. 주여, 주여라고 부릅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나는 주님께서 말씀한 거 그냥 한번 해보겠다 그랬지 이렇게 많은 기적이 일어날 줄은 상상할 수 없었던 거지요. 그러니까 본인 자신이 믿음 없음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자신이 죄인이라고 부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지요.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놀랐지요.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성경 히브리서를 보면 이 구약성경 히브리서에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씁니다. 엘로힘. 이 엘로힘을 나중에는 여호와, 야훼라고 그러죠. 여호와로 이렇게 명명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서기관이라는 분들은 밥 먹고 매일매일 하는 일이 성경을 옮겨 적는 일이거든요. 옛날에는 인쇄술이 발달이 안 됐으니까 성경을 일일이 다 쓰는 거예요. 이거 밥 먹고 이것만 하는 사람들이 서기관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쓰다가 엘로힘이란 하나님의 단어가 나오면 이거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함부로 썼다간 크게 크게 하나님한테 벌 받을까 봐 두려우니까 하루 금식기도 하고 목욕재계하고 그리고 기도한 다음에 엘로힘 한자를 썼다는 거예요. 이 엘로힘, 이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함부로 얘기하고 함부로 말하면 무서우니까 엘로힘 대신에 쓴 글이 뭐냐? 바로 아도나이라는 글이에요. 그게 뭐냐? 주님이에요, 주님. 그래서 주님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인간 사람에게 쓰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라는 말은 하나님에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지금 경험한 것은 자기의 생각으로 상식으로는 인간에 의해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주님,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주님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시몬에게 말씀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래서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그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걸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다른 점이 뭘까요? 여러분, 기독교하고 다른 점이, 다른 종교하고 다른 점이 뭔가 생각해 보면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다는 걸 믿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고 싶어서 믿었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아니라 베드로를 부르시려고 베드로의 배에 오르셨고 베드로를 불러서 주님의 제자로 삼아주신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도 주님의 이런 은혜로 여러분들과 저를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의 이 엄청난 은혜로 부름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부름을 받을 때 우리 형편이 어떤가? 오늘 시몬 베드로처럼 밤새껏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 고기도 잡지 못한 실패의 자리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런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께서 얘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우리 주님이 찾아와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말씀에 의지해서 한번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걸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은 우리는요, 우리 자신들의 생각에 얽매여 사는 때가 참 많아요. 어제 제가 참 부끄러운 일 하나를 경험했는데, 저는 그 아이돌이라고 하는 아이들, 젊은 아이들이 막 노래를 부르는데 뭐라고 따따따따따 그러는데 무슨 소리인지를 하나도 알아듣지를 못하고, 이 젊은 아이들이 와서 막 춤을 추면서 그 하는 공연하는 걸 보면 나는 그게 뭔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어느 날은 한번 그 공연을 한번 깊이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나는 절대 못 따라하겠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그 춤은 얼마나 꺾고 꺾이는지 난 그걸 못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젊은 아이들 가운데 교회 안에 다니는 아이들도 이런 거를 따라하면서 CCM을 이쪽으로 끌고 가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처음에 그걸 부정적으로 생각했어요. 예수님, 오예, 뭐 이러면서 부르는 노래가 어떻게, 아이고, 난 그건 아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제 중고등부 이제 동계 수련회가 있었어요. 점심 식사 끝나고 갔더니 위드라고 하는 CCM 아이들이 왔는데 5명이 왔어요. 얘들은 복음성가 틀어놨는데 막 진짜 오예 그런 걸 틀어놓고는 그 내용은 정말 기독교적인 일인데 아이들이 그걸 가지고 춤을 추는 거예요. 앉아서 제가 그걸 구경을 합니다. 중고등부 애들하고 같이 앉아서 처음에는 참 앉아있기가 민망하고 그 앞에서 막 그럴 때 아우, 저게 정말 복음적일까 막 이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선입관이 그게 나쁜 거니까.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 아이들의 복음성가의 내용들이 쫙 되고 그 아이들이 거기에 따라서 막 땀을 흘려가면서 막 열정적으로 춤을 추며 그걸 하는데 갑자기 제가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코끝이 찡해지는 거예요. 아, 지금 젊은 아이들은 저런 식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건데 왜 내가 내 생각에 의해서 왜 사람을 저렇게 함부로 판단했을까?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그 아이들의 공연을 보는데 보다가 제가 저도 모르게 막 춤을 막 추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달라지는 걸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당신은 목수잖아요. 나는 여기서 잔뼈가 굵은 어부예요. 당신이 뭘 안다고 나보고 깊은 데로 가서 던지라고 그래요. 그저 사람들 많고 그러니까 내가 당신 체면 봐서 한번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한번 던져보지요. 뭐 이런 식으로 베드로가 던졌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던지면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많은 고기가 잡힐 것이다. 생각 안 했어요. 하지만 그냥 말씀을 듣고 순종을 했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내 마음에 드는 성경 구절, 내 마음에 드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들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혹이라도 내가 생각하지 않는 것이 전해지거나 여러분들이 읽게 되더라도 그걸 아멘으로 받을 수만 있다면 거기에는 그 말씀의 기적이 일어나는 걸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문술 씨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공무원으로 있다가 나중에 퇴직을 해가지고는 40살이 넘어가지고 43살 되던 해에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풍전 기공이라고 하는 이 기계에 갖다가 하는 그런 거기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가봤더니 완전 빈 껍데기고 아무것도 아니고 완전 사기를 당해가지고요. 은행빚 다 못 갚아가지고 부도가 나는 바람에 쫄딱 망해버렸어요.
얼마나 절망이 되는지 이분이 여기저기 약국에 가서 수면제를 모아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소주 2병 들고 올라가서 그냥 먹고 죽으려고, 부인도 처가댁으로 가버리고 혼자 이제 끝난 거죠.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이제 털어놓고 마시려고 올라갔는데 막 털어놓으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아빠 그리고 달려오는데 보니까 딸아이가 온 거예요. 고등학교 다니는 딸아이인데 아빠 죽지 마로, 아빠 죽지 마로, 아빠 죽지 마로 그러고 막 울어요. 이 아버지가 얘야 이제 우리 다 끝났다. 집 다 넘겨주고 우리는 이제 거지가 됐는데 무슨 면목으로 사니? 난 죽어야 된다. 아빠 아니야. 내가 친구 따라서 교회를 나갔는데 교회에 갔더니 아니야. 교회 가면 희망이 있어. 아빠 교회 한 번만 나가주면 아빠에게 희망이 있어. 난 그거 믿어. 아빠 좀 예배당 한 번만 나가고 이 마지막 선택하면 안 되냐고 막 울면서 얘기를 해요. 정문술 씨는 그 딸아이의 눈물을 보고 도저히 죽을 수가 없어서 그 딸아이에 따라서 교회를 나갔어요. 교회에 나갔는데 나간 그날 설교가 뭐였냐면 목사님이 욥기서 설교를 해요. 그 있던 재산이 다 없어졌어요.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도망갔어요. 자기 몸에는 악창에 걸려서 기와장으로 몸을 툭툭 긁고 있어요. 그런 욥의 이야기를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친구들이 와서 수없이 얘기를 하는데 욥은 하나도 도움이 안 되더라. 그런데 여러분, 이 욥이 욥기서 23장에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앞을 봐도 주님이 안 보여. 뒤를 봐도 주님이 안 보여. 옆에서 그분이 일하는 것 같은데 안 보이는 거야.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정금같이 나오게 되리라고. 목사님이 그 설교를 하는데 정문술 씨는 그 설교가 다른 사람을 향한 설교가 아니라 자기를 향한 설교고 자기 이야기예요. 다 통곡하며 울었어요. 너무너무 자신의 신세가 기가 막히고 어쩌면 욥과 자기와 똑같은지 막 울면서 그때 은혜를 받고 교회를 열심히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곁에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모든 것들을 다시 해서 미래산업이라는 새로운 회사를 하나님이 반도체를 찍어낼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이분에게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이걸 가지고 해서 성공을 해서 엄청난 하나님이 부를 누리도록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이요 515억 원을요, 500억을 넘는 돈을 카이스트에다가 헌금을 했어요. 얼마나 많은 돈을 받았는지 알겠지요? 여러분, 실패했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내가 실패했고 병이 왔고 다 해도 아니요. 다시 일어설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T.S. 엘리엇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그 시가 한 편 있는데요. 그 시를 한 편 여러분 앞에 소개해 올리도록 할게요. 항상 당신 옆에서 걷고 있는 제3자는 누군가? 세어보면 언제나 당신과 나 둘뿐인데 내가 이 하얀 길을 내다보면 당신 옆엔 언제나 또 한 사람이 갈색 망토를 걸치고 소리 없이 걷고 있다. 두건을 쓰고 있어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 수 없으나 하여간 당신 곁에 서 있는 그 사람은 누군가. 남극을 탐험할 때 탐험대들이 그 혹한의 추위 속에서 눈보라에서 그 남극으로 어디 지점인지도 모르는 그 남극을 향해 가다가 너무나 많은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 죽어가려고 할 때, 길을 잃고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 이 탐험대들이 가는 도중에 보니까 자기들의 숫자가 몇 명이냐 딱 갔는데 이상하게 한 명이 더 있더라는 거예요. 누군가 말이에요. 세보면 꼭 한 사람이 더 있더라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자기들과 함께 동행해서 무사히 이 모든 과정을 끝내고 돌아온 거예요. 이걸 얘기를 듣고 엘리엇이 지금 이 시를 씁니다. 당신 곁에 누군가가 같이 걷고 있다. 누굽니까? 바로 베드로에게 찾아와 깊은 데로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다른 사람과 함께 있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 곁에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지금까지는 그분의 음성 없이 내 지혜와 내 노하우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으로 그물을 던지는 사업을 해서 망했다면, 이제는 예수, 내 곁에 계시는 예수님, 그분의 음성을 듣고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안에 있을 때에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 반드시 그 음성이 여러분 귀에 들려지시게 돼 있습니다. 그분이 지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시는 음성이 여러분 귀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내 인생 다 끝난 것 같아도 예수님은 반드시 내 곁에 계셔서 나에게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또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고백하며 다 간절하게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지, 끊임없는 실패와 좌절과 낭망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주의 성전으로 나오게 하시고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실패자였지만, 우리는 실패했지만, 그물을 씻고 있지만, 밤새껏 그물을 던져도 한 마리 고기도 못 잡았지만, 내 곁에 오신 예수님이 한 번의 말씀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할 때 새 길이 열려짐을 믿습니다. 은혜 주심을 믿습니다. 원당반석교회 성도들, 지금까지는 실패했는지 몰라도 이제는 성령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 예수님 말씀해 주시는 대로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여 말씀으로 우리의 질병이 떠나가게 해 주옵시고, 말씀으로 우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옵시고, 오 주여 우리의 삶에 고난과 아픔과 이 슬픔과 괴로움도